이래이래님이 임야는 환경보존에 영향이 크지 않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네요.
환경 보존에 되는 지역은 보존 지역이라고 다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사람들한테 피해 줄 수 있는 환경은 해치지 않습니다.
네, 그거는 계획관리 지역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2008년 이후에 쓸 땅과 쓰지 않은 땅이 정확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개발할 수 있는 땅이 전 국토에 비해서 25%밖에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매립해가지고 땅 영역을 넓혀가지고 지금 사용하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노래하는 우기님이 28살에 무직인데 일자리 구하기가 힘드네요. 기술도 없고 너무 힘드네요. 사는 게 라고 얘기를 하시네요.
아무거나 할 수 하고 보면 되지. 근데 요즘 젊은 사람들 이런 얘기 많이 하시래요. 좋아하는 거 내 적성에 맞는 거 찾아야 된다. 내가 속으로 그러면 일단 하고 있네. 일단은 하고 봐야지. 언제 찾을 건데 그거를. 저도 몰라요. 저도 부동산하고 인연 맺어가 부동산 하게 될 줄 꿈에도 생각 못했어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를 하다 보니까 이걸 해야 되기 때문에 하게 되면서 배우고 공부하고 노력하다 보니까 지금에 와서 노하우가 생긴 거지. 부동산을 하려고는 생각도 안 했었고 저는 맞습니다.
일단 먹고 사는 게 해결해야 되고 일부터 하다 보면은 더 좋은 거 만나게 됩니다.
네, 땅부자 파리님이 28살에 땅 관심 있어서 여기 온 것도 성공이에요 라고 얘기하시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성공합니다. 내가 28살에 땅에 관심 있었으면 지금 주차장 있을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시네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여기 노래하는 우기님이 땅부자님 마음만은 그러고 싶네요. 하하하 이렇게 얘기하시네요. 저는
네, 근데 뭔가 준비하고 계시죠?
네, 여기 문성구님이 주차장 안 하고 주방장 하고 있음이라고 얘기하시네요.
<laughs> 주방장도 대단하지 않아요. 지금 음식.
네, 지금 제가 봤을 때 드립을 약간 하신 것 같아요. 네, 여기 땅부자 파리님이 문성구님은 사장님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뭐 좋은 것 같습니다. 사장님이 최고 아닌가요? <laughs> 사장님도 사자가 들어가잖아요.
예. <laughs>
여기 노래하는 우기님이 땅 있으면 빌라, 주택, 상가 등등 짓고 싶으면 허가가 떨어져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네요.
네, 당연하죠. 건축을 하게 되면은 개발행위 허가서가 필요가 없습니다. 빌라든 뭐든 건축사하고 의논해 보시는 게 가장 현명할 거예요. 그리고 서류에 빌라나 상가나 이런 거 지을 수 있는 서류가 벌써 이래 나와 있습니다. 그린 상가라든지 아니면 1종이라든지 2종이라든지 고시가 떨어져 있을 거거든요. 팔자가 정해져 있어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여기 이래이래님이 제 아들도 30대 초인데 저를 보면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겠다고 해서 좀 대견스러웠습니다. 라고 얘기하시네.
네.
저도 공인중개사 공부 조금 조금 했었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laughs>
공인중개사 자격증은 시험 자격증 따는 일입니다. 현실하고는 너무나 거리가 멀습니다. 그리고 지금 부동산 공인중개사 제가 초치는 건 아니지만은 넘칩니다. 그리고 이 일 만만히 볼 일 아닙니다. 새가 만발이 빠집니다.
네, 너무 너무 막 이야기를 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공인중개사라는 게 부동산을 이해하는데 가장 좋은 첫걸음인 것 같기는 해요.
예, 그걸 공부하라고 얘기도 합니다.
그렇게 공부하면 좋습니다. 네, 문성구님이 땅부장 얼굴 한번, 땅부장 한번 얼굴 한번 봅시다.
공부하라고 얘기해요.
이렇게 얘기하시네요. 나중에 저희 한번 이렇게 막 정모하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닌가 싶네요. 땅부자 파리님이 네, 아이플러스에서 배우라고 얘기하시네요.
오!
네, 오늘 저희가 한번 파티 이런 것도 한번 준비해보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아, 네.
문성구님이 선생님 1년 한 번은 다 모여서 밥 한번 먹지요. 이게 알겠습니다.
와, 대강당을 빌려야 될 것 같은데.
네, 이래이래님이 토지에 관심을 갖는 게 좋았다는 얘기입니다. 시험 어렵죠?
음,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저는 정확하게 판단했습니다. 이래이래님이 자식이 이렇게 공인중개사를 하는 게 뿌듯했다는 거는, 어린 나이에 부동산에 먼저 관심을 가지고 혼자서 이렇게 공부해보겠다는 마음이 참 기특하구나라고 생각했다는 걸 저는 알아들었습니다.
음.
<laughs>
제가 못 알아들었네요.
네, 여기 송리치님이 기다려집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네요.
음,
네, 저도 기다려집니다. 그런 순간이 오는 그날까지 저희 한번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